알고 보면 흥미로운 클래식 잡학사전. 명작과 인생 그 사이로 흐르는 클래식 음악 이야기. 따뜻하고 재치 넘치는 글로 서양 음악사의 이모저모를 재미있게 들려주는 정은주 작가의 새로운 클래식 이야기가 찾아온다. 알고 보면 흥미로운 클래식 잡학사전에서는 인류사의 큰 줄기와 함께해온 클래식 음악과 우리가 몰랐던 거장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조명하고 음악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삶의 이야기를 전한다. 위대한 클래식 거장 베토벤은 사실 자기 작품의 경제적 가치를 누구보다 잘 활용하는 사람이었다. 폴란드인 작곡가 펜데레츠키의 한국 교향곡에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위로가 깃들어 있다. 이십일 세기 대관식을 장식한 음악에는 고집스러운 전통과 참신한 변화가 어우러진다. 어떠한 고난에도 음악을 놓지 않기로 결심한 이들의 인생은 어둠 속에서도 찬란하게 빛난다. 알고 보면 흥미로운 클래식 잡학사전은 클래식 음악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클래식을 사랑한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열정과 희망, 사랑이 담긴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한다. 책과 함께 알고 보면 더욱 흥미로운 클래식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어 보자.